짤렸어 뭐랬어? You have mail 티머시 자 이거 하실때 어양과 발음이 중요해 요머시 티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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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그렇지 티머시 이러지 않았어요? You have mail You have mail 디모씨. You have mail 디모씨. You have mail h a v e 가 뭐야? 가십다. 어, 메일이 뭐야? 메일. 메일이 뭐죠? 편지. 메세지 편지를 얘기합니다. You have mail 무슨 뜻이야? 메일 편지 메일이 왔네. 어, 편지 왔다, 메일 왔다, 소식지 왔다 이 뜻입니다. 네. 따라서합니다 You have mail. You will have mail. 응. Really, Mom, f o n e y 뭐랬어요? Really, Mom, f o n e y Really가 뭐야? 진짜요? 진짜, 어, 정말, 진짜 이 뜻입니다. 네. Really mom? 진짜요, 엄마? 네. For me? For me가 뭐야? 저한테! 저한테요? 자, 원래 for이 무슨 뜻이야? 나한테? 한테. 뭐뭐를 위해서. 아. 그래서 for me 하면 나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나에게라는 뜻이에요. 네. 자, for이 위해서라는 뜻이지만, 에게라는 뜻도 있어요. 네. 자, 나를 위해서? 나에게? 이런 뜻입니다. 네. 어, 에어 에어 히터 들뻔했어요 It has your name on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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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 have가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가지고 있다, 아니다. 그쵸 가지고 있다인데 앞에 it이에요, 네. it. it이면은 네. 네. 여러 명이야, 한 명이야. 여러분, 한 명. 한 명이에요. 아 그것이란 뜻이죠? 네. 그것은, 그럼한 명이면은 단수예요복수예요 단수. 맞죠. 네, 단수입니다. 음. 이거는 I하고 U. 그러니까 나하고 너가 아닌 거죠? 네. 그래서 has. 다른 애인 거죠? 네. 그렇죠? has입니다. has. 신화 히처럼 참여인증 단수라고 하는 건데 네 자, has라고 하는 거예요 네 It has your name on it It has it your name on it 자, 무슨 자, it has your name이 무슨 뜻이야? 이름이 쓰여 아니, 이름. it has your name 여기까지가 무슨 뜻이야? 직역으로 이름이 쓰여있다 아 너의 어. 이름이다 네, 아니, 로이. 여기서부터 그냥, 그냥 단어대로 해석해봐요 이것은 아니 그것은 그것은 너 너의 네 너의 이름을 가지고 있다. 있다. 그렇죠. 너의 이름을 가지고 있다예요. 네. 그것은 너의 이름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그 네가 받은 그 메일 있죠? 메일 편지가 네, 네. 네 이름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요. 네. 네. 음, 그런 뜻입니다. 네. 근데 네. t 이시잖아 on에 에 어. 있다. 그것이 표문에 음? 있다. 표면에 써여 있어. 아니, 온 인만. 그것은 아, 표면에 있다. 있다고 있어. 아니, 무분만 어. 뭐라고? 그것은 표면에. 그것은이 아니야. 그것 표면에. 그렇죠. 그것 표면에. 아니, 이거였다고. 그것 표면에 그것은 너의 이름을 가지고 있다 네. 한 마디로 편지지가 있는데 이 편지지가 이름을 갖고 있는 거예 여기다가 표면에. 네. 결국은 무슨 뜻이야? 편지지 위에 이름이 써져 있다. 네. It has, it. it has your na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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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편지지 위에 그거 위에 뭐가 써 있다? 네, 이름. 어, 너 이름이죠. 네. It has your name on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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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요. It has your name. 끊으면안 돼. 이거 이거들 해. 요 It has your name on it. 오, 비슷했어요. It has your name on it. It has your name on it. Name on 어, 끊지 말고 It has your name on it. It has it. your name on it. 오케이. Okay. Wow. What is it? 와 o What is it? What is it이 뭐야? 그것은 뭐야 어, 그건 뭐예요? 와우, 그건 뭐예요? 와우, What is it? What is it? 뭐야? There is only one way to find out. There is There's only one way to find out. To find out. There is only one way to find out. There is only one way to find out. There is only one way to find out. There's only 자, 배열스가 뭐예요? 아무 뜻이 없어요. 이거 어제도 분명히 얘기했는데. 그것들. 또 그것들이라고 하시면 큰. 그것들. 그냥 있다. 아... 아... 제가 그래서 이거랑 헷갈리면 안 된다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자, 배열스랑 배열 데얼 뭐랑 똑같다. 배열 네. R 또 적어야 돼요 여러분 옆에 하얀 공간에다 적어요 네. 네, 계속 적어요 어제 했는데도 적어요 네. there's t h e r is의 줄임말이에요 네. t h e r is의 줄임말이 there's there are의 줄임말은 네. there are. they are는 무슨 뜻이야? they are. 그것들 그것들은 뭐뭐 다 또는 그것들은 있다. 아, 이건 그것들이죠? 네. they is와 t h e e are는 뭐예요? 있다. 그렇죠. 있다입니다. 자, 뒤에 하나가 있으면 is고 <laughs> 여러 개가 있으면 are죠. <laughs> 아, <일죠>? 일 <laughs> 자, 한 권의 책이 있다. 책이 있다. 영어로 이 책. The? There is a book입니다. 네, 네. 연필이 있다. There, There is a pencil. There, um, is, a pen. There is a pencil입니다. 네. 지우개가 있다. There, There is an eraser. There is an eraser. eraser. 지우개들이 있다. 네. 데이 아니요? 네. There are. There are. There are eraser. 다 레이죠? 네. t h e r e a r e e r s e r s 가방들이 있 i r e a o r e e r a s e r s i o r d i o e d i r e a r e b a r s i o r d r e a r e a o r d a o r e a o r Dior d a o r Dior Dior e i o r e i r e i o r e i o r e i r e i r e i o r e i o r Dior e a o r e b o s o r 이 있다. There is a book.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것들은 책들이다. They are books. 그렇죠. 그럴 때는 그것들이기 때문에 they, they are books. 이렇게 네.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자, 일단 아저씨가 뭐라고 했냐. There is only one, one way라고 했어요. 네. 있다. 자, 뭐가 있어요? One, one way가 way way. 뭐야? One way. way. 하나, 하나, 하나 밖에? 웨이가 뭐야? 방법? 그렇죠, 그렇지? 방법. 한 가지 네. 방법입니다. 네. 여기서 웨이는 길이라는 뜻이 있고요. 네. 네. 방법이라는 뜻이 있어요. 네. 한 가지 길밖에 없어. 이 말은 뭐야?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이 뜻이에요. 네. 네. 자, 언니가 뭐야? 방법. 방법. 알다오직 아, 오지. 자, 잘 적으셔야 된다, 이런 거. 제가 말안 해도. 오직 한 가지 방법 뿐이다. 네, 오직 네. 한 가지 방법만 있다. 있다. 네. 입니다. 네. To find out. 그서 find가 뭐라고 했죠? 찾다. 그렇죠. 찾다. 발견하다. 어제 배웠습니다. 누추형 하면서. 네. 자, find out 하면은 <laughs> 물건을 찾다가 아니라 어떠한? 것을 찾다. 음, 찾다, 발견하다, 네. 알아내다, 알아내다라는 뜻이에요. Find out은 알아내다 네. 이런 거잘 적으셔야 됩니다. Find 네. out은 알아내다. <laughs> 자, 그러면 to find out이에요. 알아낼, 네, 네. 알아내기 위한. 네, 네. 방법. 이렇게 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네. There's only one, only one way. 오직 한 가지 방법 뿐입니다. 알아낼. 알아낼 방법은 오직 한 가지 뿐이에요. 네. 네. 자, 어디서 왔는지 편지가 알아낼 방법은 한 가지 방법밖에 없대요. 여러 어, 그렇지, 열어보는 거예요. 거예요. 열어보는 거. 네. 음. 어, open, it. open it. 네, open. 지금 어 p e 까지 얘기해가지고 지금 못 알아들었는데, 어 p e 오픈이 오픈이 뭐야 오픈 열다 그렇죠 닫다는 뭐야 닫다 닫다 클로 그렇지 클로우즈예요 오픈 이할때이5 뭐야 그거 그렇지요 그것을 열어봐 오픈 열어봐 오픈, 오프닝. 오픈. <laughs> 오프닝. 있, 있. 그렇죠 이까지 <laughs> 열어봐 어, 오픈 오프닝. 그렇지 오픈이죠 <laughs> 알았죠 네네 네.